고르고스쿠스가 첫 턴을 얼마나 버텨주냐가 관건인데, 와씨, 야, 디모르포도 실화야? 지난번에 에드몬토사우루스 데뷔전을 치르려다가 하지 못한 상대 스펙을 보고 깜짝 놀라버렸던 바로 이 녀석들. 오늘 캐시전투 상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력들이 말이 아니에요. 진짜 2만짜리도 벅찬데 22,000까지 나왔고, 거기다가 한 놈은 공격력이 7,600이라고? 내가 본 캐시전투 상대 빌런들 중에서 슈퍼싸움으로 따지자면 최고인 것 같은데? 체력 2만이면 보통 공격력이 높아봐야 한 6,000이었는데 얘는 7,600이 됩니다. 이거는 거기다가 상성도 60초씩 인용 골고루 나왔기 때문에 한 가지 속성으로 카운터를 치기도 좀 애매해요. 그래서 조금 다양하게 가져가야 할 것 같은데 요 조합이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상당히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역대급 난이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투자를 과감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르고스쿠스가 첫 턴을 얼마나 버텨주냐가 관건인데, 와씨, 야, 디모르포도 실화야? 아니, 체력 2만도 넘는데 공격력도 만이라고? 와씨, 이거 강제로 교체하게 만드네. 일단 셋 다 체력들이 다 받쳐준 애들이기 때문에 포인트 싸움 간다. 누가 더 포인트를 많이 모으냐 싸움이다. 아니 잠깐만, 뭐 쟤도 공격이 9600이나 되네? 일단 상대 포인트를 다 썼지. 좋아, 이제부터 공격 들어간다. 아, 다 넣어야 되네. 그래도 일단 상대 강적 하나 쳤지. 근데 여기서부터가 중요해. 상대 3포인트 중에 20 들어왔고, 아, 아까 인도레터 원종 들고 그랬나? 뭔가 포인트 하나 부족할 것 같은데? 일단은 30을 넣으면은 죽일 수 있는데 상대가 방어 하나를 했겠죠? 그러니까 40. 어? 방어를 안 했네? 아, 이거 곤란한데 이렇게 되면은? 아, 포인트를 하나 쌓았네. 잠깐만, 상대가 근데 3포인트가 남아있잖아.
안되겠다. 방어하자 그냥. 안되겠다. 어? 아씨, 그냥 공격할 걸 그랬네? 아씨.
쭈빼기.
그러고 보니까 첫 턴에 아무 바다가 피가 깎이고 시작했지. 아 진짜 이거 무한대전도 가뜩이나 어려워 죽겠는데 캐시전투마저 이렇게 어려우면 되나? 하지만 아직 저에게는 하나의 고르고스쿠스가 아직 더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인도레프터 만렙도 있고 초식공룡 최강은 아니지만 공격력 최강인 세그노스쿠스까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기회가 있어. 네, 대신 이제 2라운드 3라운드가 문제긴 하지만 일단 저 녀석은 이기고 봐야지. 아까처럼 똑같이 교체를 하겠죠? 디모르포돈? 와, 진짜 공격력 11,500이 말이 돼? 아, 근데 여기서 바로 바꾸고 싶은데 세그노스쿠스가 물몸이라서 이 방어는 해야겠다. 아씨! 어! 다행이다. 아, 이거 30 안 들어오네? 30 들어왔으면 나 죽는 건데? 살았다, 살았다. 일단 포인트를 최대한 모아줘야 돼. 아, 또 교체했네. 아! 아, 잠깐만. 이걸 20 바로 들어와 버려? 너무 과감한데, 상대? 자, 일단은 교체를 해서 세그노로 최선을 다 때려주자. 그리고 충전. 아, 근데 이거 질 것 같아. 어떡하지? 이거 인도레프터 만레벨로 어떻게 쟤네들 다 이겨? 아, 상대가 1포인트가 남았지. 아, 이렇게 해야겠다. 한 턴에 다 못 죽여, 절대로. 피로라프로 교체. 아, 1공만 들어왔네. 그러면 상당히 2포인트가 남아있을 텐데? 아, 이거 못 이겨. 절대로. 상대 저렇게 포인트를 남겨놓고 있으면 절대로 못 이겨. 에? 방어를 하나도 안 했네? 와, 포인트 모아서 다음 턴에 끝내려고 했구나. 와, 상대 체력 저렇게 남기고 이걸 지네. 뭐? 아무 마타만 살려보겠습니다. 아, 캐시가 너무 아깝다. 이건 무조건 이겨야 돼.
아, 근데 피로랍토르가 문제네. 나 공격 최대한 쌓고, 상대도 계속 포인트만 모아주네요. 공격 딱히 안하고. 좋아. 일단은 포인트를 먼저 채웠고, 20으로 피 조금 깎아주고 죽더라도 상대도 6포인트나 모았죠? 나이스. 60 다 들어왔다. 포인트 낭비시켰고. 좋았어. 이제부터 시작이야. 다음 턴까지는 살았으면 좋겠는데? 됐어. 3번까지는 해줘야지. 다음 턴에 스테고 케라톱스로부터 살겠죠? 디모르포돈. 응, 안 죽어. 아, 근데 방어를 너무 많이 했다. 아움바타를 교체해준 다음에 여기서 공격을 과감하게. 그렇지. 그리고 스테고 케라톱스가 50을 들어오든 몇 공을 들어오든 나한테는 인도랩터 30레벨이 있기 때문에 질 수가 없지. 아, 파키갈로가 답이었구나. 파키갈로가 이렇게 든든할 줄은 몰랐네. 역시 어려울 때는 무조건 그냥 국밥 돼지 들고 와야 돼. 야, 캐시전투에서 필살기까지 나오네. 보통은 8포인트 공격 모으기도 전에 게임이 끝나던데.
Triple kill.
정말 어려웠던 하루였습니다. 근데 댓글 보니까 아크 서바이벌 해달라는 분들이 쭉 보이는데, 아크 서바이벌 같은 경우는 한 번 영상을 찍을 때 두세 시간 이상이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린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 브롤스타즈는 제가 좀 뉴비 단계라서 최대한 게임을 좀 연습하고 있는 단계라서 브롤스타즈 영상도 최대한 빨리 찍어서 올릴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예고되었듯이 스피노사우루스 만레벨 리뷰도 돌아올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포효테였습니다. 포바.
Me, myself, and I, at least give it a try. Oh. Some time with just ourselves and not with someone else. Oh.